소고기를 시원하게 우려서 향긋한 대파를 넣고 맛있는 설날 떡국 만들어 볼게요. 대파 반대를 가늘게 썰어주세요. 알끈이 싫은 분들은 제거해주세요. 키친타월로 핏물 제거를 꼼꼼하게 해주세요. 국거리용 한우 양지인데요. 질길 것 같으면 이렇게 미리 다져주세요. 참기름 살짝 두르고 후추 살짝, 청정원 우리 콩간장 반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 살짝 이렇게 간장을 졸이다가 맛있는 냄새가 올라올 때까지 볶아주세요. 물 팔백 밀리리터 넣고 삼 분 정도 푹 끓여주세요. 끓였으면 거품은 제거해주세요. 히말라야 핑크솔트 반 작은술 넣고 끓기 시작하면 떡과 만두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익은 떡이 떠오르면 대파를 넣어주세요. 그 위에 계란을 이렇게 뿌려주시고 휘젓지 말고 계란이 살짝 익으면 완료해주세요. 국물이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 좋은 가격에 유기농 광천김인데 드셔보세요. 이렇게 모든 재료를 무농약 천연으로 맞춰 드시면 위장도 마음도 매우 편안한 설날 되실 거예요. 사 먹는 떡국보다 더 맛있으니까 꼭 해보세요.